이거 맞나? 진짜 다 필요 없으니까 딱 1시간만 더 자고 싶어. 딱 1시간 30분. 지금 너무 졸려. 정신 차려. Good morning. 아니요? Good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
안녕하세요.
그래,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저 얼굴 인식이 안 되냐? 오케이. Good morning.
왔어, 브로? 브이로그 찍어요?
네. 인사 한번 해줘요, 구독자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힘이 없어? 팀 안녕하세요. 네, 저 찍고 있어요, 지금. 저의 하루를 한번 남겨보려고요. 예, 안녕히 가세요. 어머니, 안녕하세요. 잘 주무셨어요? 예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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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하루를 남기고 있어요.
응?
저의 하루를 남겨보고 있어요, 지금.
아, 오늘부터?
네.
오늘만 오늘부터.
아, 제가 유튜버거든요.
응? 유튜버요?
네.
아.
야, 저기 너하고 소화기 좀 들고 밑으로 한 바퀴 돌아보자.
소화기요? 소화기요?
어, 와봐.
주사님, 오늘은 기분 좀 어떠세요?
뭘 뛰어? 항상 좋지.
항상 좋아요?
그럼 지하로 내려가자. 그만 촬영해라고 이. 그만해요, 빨리. 끄고. 어, 빨리 빨리 치자.
한번 일로 오세요. 총 3장 작성해주세요.
그 안 하고 바깥 접촉 과정을 최대한.
너가 생각할 때도 좀 이상하지 않아? 저기서 하는 일을 하나둘씩 계속 우리한테 주고 있잖아. 우리가 다 받아주니까 계속 그런 거야.
네, 그게 좀 문제인 것 같긴 하네.
누가 그랬다고?
저기 위에 공무원분 한 분, 어제는 공무원분 한 분 내려오셨고.
뺀씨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 네, 안녕. 옆에서 쳐다보고 있냐? 어? 왜 쳐다봐?
죄송합니다.
왜 쳐다봐? 내 얼굴이 웃겨? 야, 너도 인사해.
안녕.
안녕.
나 잘 나와? 화면이나 실물이나.
네?
화면이나 실물이나.
그냥 거기서 거긴데.
어?
그냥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.
거기서 거기라고?
아,
실물이나 화면이나.
실물이 나은 것 같아요.
그치? 그치? 실물이 낫지?
에.
점심시간이다. 잘생겨지는 방법 좀 알려줄까? 네? 잘생겨지는 방법 좀 알려줘? 잘생긴 사람들하고 다녀. 일단 너는 잘생겨질 수 있을 거야. 왜냐면 나랑 다니니까. 무시해버리네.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어요. 제 동생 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서희야.
나가.
어, 알았어.
꽉 닫아라.
집에 와가지고 동생을 처음 봐요, 저는. 근데 눈도 안 마주쳤어. 나가래. 일단 나보고 나가래. 그게 오빠한테 할 소립니까?
어?
너 왜 그래? 야, 이놈아, 밑에 집은 다 자, 지금. 문 두들겨갖고 있잖아. 그 짜증, 저 소리 지르는 꼬라지 볼라 그러나.
세상에 쉬운 건 없어요. 아니 근데 왜 나한테 화를 내지? 왜 기분이 왜 안 좋지? 코로나 조심하세요. 마스크 딱 잘 착용하시고 이 모자 같은 것도. 엥? 안녕. <laughs> 이건 왜 안 웃어?
뭐를 안 해?
됐다. 잘 자요. 잘 자요. <laughs> 안녕. Good morning. 아, good night.